이건 쌤이 준 프린터랑 뭐가 다르죠, 대체? 자시가? 자, 삼 차 다항식이지.
네.
차수를 알려줬다.
네.
뭐?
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.
그렇지. 자, 그렇다면 일단 여기서 뭐 하고 싶어요?
x는 일 대일.
어, x에 일 대입한다면 좌변이 영이 되기 때문이죠. 맞, 맞나?
네.
마이너스 육 피 일. 따라서 피 일은 영이고요. x 또 뭐 대입하고 싶어?
칠.
칠 대입한다면 육 피 오는 영이죠.
네.
따라서 피 오는 영이죠.
네.
그럼 우리는 이 피 일이 영이다, 피 오는 영이다, 그리고 다항식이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어떻게 결론을 지으면 됩니까?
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오의 인수로 가진다.
그렇죠. 표현 완벽하다. 그래서 삼 차밖에 안 되는데 인수 x 빼기 일과 x 빼기 오 인수 두 개나 벌써 알게 됐으니까 식을 한번 세워봅니다. x 빼기 일이고요. x 빼기 오이고요. 그 다음 ax 플러스 b로 잡습니다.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얘가 영이 아닌지는 알아야겠죠.
네. 네.
삼 차식이니까. 이해가셨습니까?
네.
그러면 아직 힌트 덜 썼어요.
네.
대입합니다. X 빼기 일 했고 x 대신에 피엑스에서 x 대신에 x 빼기 일을 넣으면 x 빼기 삼, x 빼기 칠, a, 어이구야, x 빼기 이 플러스 b가 되겠죠?
네.
그 다음 우변 x 빼기 칠, 그 다음에 x 빼기 일이 아니라 x 맞네요. x 빼기 일, x 빼기 오, ax 플러스 b가 되는 거 맞, 맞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이것도 나눈다는 개념은 못 써요.
네.
비교하듯이, 비교하듯이. 이해갔나?
네.
그러면 요 놈과 요 놈이 같진 않지 않습니까? 그럼 요 놈과 요 놈이 같아야 되겠지.
네. 네.
그러면 x 빼기 삼, 요 놈과 ax 플러스 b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a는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
네.
확인해 줍시다. 여기 a에 일 넣으면 x 빼기 이 빼기 삼이 되겠죠?
네.
어, 같습니까?
네.
네, 같네요. 그러면 개꿀딱꿀이. 따라서 피엑스라는 것은 x 빼기 일, x 빼기 오, 그 다음 x 빼기 삼 이렇게 피엑스를 찾아버린 겁니다. 그럼 이거를 얘로 나누라며, 맞지?
네. 네.
어이구야, 굳이 필요가 없네요. 쌤 다 찾아버렸네. 근데 <laughs> 나는 필요가 없겠네. 피 사 하면 끝이네.
네.
맞지? 뭐지? <laughs> 답지랑 비교 한번 하십시오.
네.
됐나요?